우리나라 사람들한테 가장 필요한 거는 이제 맵고 짜고 자극적인 음식을 적게 먹어야 된다는 거예요. 이런 식습관 관리가 상당히 중요합니다.
자극적인 거.
근데 선생님 말씀이 맞잖아요. 근데 이렇게 싱겁게 먹는 게 좋은 건 아는데 그렇게 먹으면요 애들이 저보러 음식 못 한다 그러더라고요. 엄마 이렇게 맛이 없다고.
괜히 맛이 없게 느껴지니까.
그래서 아이들 입맛을 이제 맞게 음식 잘하게 하려다 보니까 예, 약간 간간하게 해야 또 맛있다고 하니까 그렇게 맞춰주게 되더라고요.
네. 맞아요. 네.
아, 저는 야식이 문제인 것 같아요. 예. 못 끊어요.
장윤정 씨도 야식을 하세요?
야식해요?
야식 많이 하시더라고 보니까.
<laughs>
아주 골뱅이 무침부터 시작해서 야식 많이 하시더라고요.
아, 제가 네, 한잔 하는 걸 좋아해가지고 경환 씨랑 저의 제일 행복한 시간이에요.
네. 네.
아이들 재워놓고 둘이 맥주 한잔 하는 거. 근데 맥주를 닝닝한 거에다가 <laughs> 먹을 수가 없잖아요.
아. 네. 그치, 맞아, 맞아.
그러네, 그러네.
짭조름한 거랑 먹게 되지.
맞아.
이게 어떻게 닝닝한 거에다 맥주를.
맞아, 맞아. 그래야 시원해 또 맥주가.
그럼요. 그러니까
네.
그럼에도 뭐든 싱겁게 먹는 게 건강에는 좋습니다.
교수님, 우리 또 복통 예방법이 또 있을까요?
예, 먹는 식사량도 줄이는 게 좋은데요. 과식하지 말라는 얘기죠. 과식을 하게 되면 위와 장이 수축하느라가 힘들고요. 소화효소도 과다 분비돼야 되고요. 또 과식으로 인해 복통 때문에 혹시라도 병원에 오게 되면 장에 음식물이 있게 되면은 이제 검사가 잘 안 나오거든요. 그래서 복통이 있다면 또 혹시 모르니까 먹는 거를 이제 속을 비우는 게
비우고 가야 되는구나.
비워라.
훨씬 좋겠습니다. 조금만 줄여도 되거든요.
네.
그러니까 이 과식이라고 우리가 100 정도 먹는다, 그럼 한 90 정도 먹는다 이렇게 생각하기만 해도 뭐 야식을 즐기면서도 별 문제 없게 지낼 수 있겠습니다.
아.
그리고 또 이제 복통 일기를 한번 써보는 것도 괜찮아요.
일기.
어떤 자극성 있는 음식이 나한테는 어떤 게 자극이 될까? 과민성 대장 증상 같은 경우에 어떤 분은 맥주, 어떤 거는 찬 음식 이런 것 때문에 안 좋거든요. 그래서 어떨 때 주로 아프고 한 번 아프면 어떤 식으로 아프고 얼마나 오래 가고 어떤 것을 먹으면은 아프고 어떨 때 좋아지고 그런 거를 한번 써보면 진단하는데 의사한테 많이 도움될 뿐만 아니라 나한테 문제되는 음식이 뭔지 이렇게 정확히 원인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.